안녕하세요. 드론 여신 사리나입니다. 오랜만이죠? 아, 여러분, 제가 항상 애정하면서 사용하던 카메라 다들 아시죠? 바로바로 따라란 DJI 포켓 투! 아, 글쎄 소문으로는 포켓 투의 새로운 컬러가 나온다는 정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에 한빛드론 관계자분들을 불러냈습니다. 제가 또 신상은 못 참지 않습니까? <laughs> 아, 일단 빨리 주시죠. 빨리 주세요. 아, 빨리. <laughs> 왜 안 줘? <laughs> 아니, 뭐, 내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, 이거 일단 패키지가 사과 시계 패키지처럼 박스부터 느낌이 옵니다. 사실 사과 시계도 제가 선물을 받아가지고 아, 기분이 좋았거든요. 약간 그런 기분이야. 너무 취향 저격입니다. 어디 보자. DJI 포켓 투 Exclusive, 아, 나 영어 잘하는데? Combo Sunset White. 오, 어, 이거 설마 약간 한정판인가요? 아니, 처음에 제가 이거 나왔을 때도 아, 드론도 지금 약간 회색 검정 약간 요런 색이잖아. 그래서 난 이거 흰색 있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진짜 내 의견 반영한 거야? 흰색 나올 줄 몰랐어. 아무튼 감사합니다, 한빛드론 여러분. <laughs> 네, 한정판은 항상 옳습니다. 네, 그러면 구성품은 특별히 바뀐 게 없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아, 이걸 또 뜯으려면 저는 또 이제 항상 들고 다니는 <laughs> 칼을 <laughs> 색깔도 맞춰서 왔어요. <laughs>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새로운 거 뜯는 느낌이 너무 좋아. 나 집에도 택배 많이 와 있는데 오늘 이거 뜯고 택배 뜯고 이러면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 지금 제가 아예 처음 뜯는 거라서 사실 뭐가 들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. 아! 오, 완전 all white야. 리나처럼 화이트. 저처럼 되게 고급지고 <laughs> 깔끔하면서 어, 새로운 제품 같습니다. 아주. 어, 이게 일단 본품이니까 본품부터 한번 열어볼게요. 오, 와, 색 진짜 이쁘다. 완전 대박 예뻐. 이게 그냥 저는 사실 카메라 본체만 화이트인 줄 알았거든요. 와, 전체가 다 화이트야. 근데 이게 화이트가 막 광이 나고 그런 화이트가 아니라 좀 뭐라 해야 되지? 되게 진짜 고급스러운? 여기 안에는 또 렌즈 넣을 수 있도록 돼 있고요. 충전 어댑터 라이트닝 넣을 수 있게 돼 있네요. 이제 미니 컨트롤 스틱, 그리고 멀티 핸들, 어댑터, 손목 스트랩. 네, 여기 보면 sling strap. 이게 요건 거 같은데 지금 금방 한번 달아봤어요. 일단 요대로 매면 이뻐요?
<laughs> 들고 다니기도 되게 편하고 이거 빼면 이렇게 그냥 다닐 수 있어. 아니, 안 그래도 카메라를 들고 촬영을 할 때는 커버를 어떻게 두지? 이거 어떻게 두지? 생각보다 이제 컴팩트하다고 해도 들고 다닐 때는 좀 귀찮고 힘들었는데 이게 있으면 이렇게 그냥 목에 걸어두면 끝이니까 어우, 머리 잘 썼다. 어우, 근데 진짜 색상이 너무 이뻐요. 지금 화면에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게 고급스럽게 이뻐요. 완전 화이트가 아니라 선셋 화이트. 아니, 선셋 화이트 이름처럼 진짜 해질녘 은은한 느낌의 흰색이 진짜 너무 부드럽고, 그리고 화이트가 다 같은 화이트가 아니라 이제 왜 그러잖아요. 우리 여자 립도 한 가지 립에 빨간색은 없다. <laughs> 그런 것처럼 이것도 되게 고급진 화이트로 아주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요거 말고 다른 색상을 출시함으로써 우리는 포켓 투 유저를 잊어버리지 않았다는 게 포켓 투 사용 유저로서 너무 좋습니다. 진짜 제가 드론도 많이 쓰지만 이것도 진짜 포켓 투도 되게 활용 많이 하고 있어요. 유튜브에도 제가 쓰, 쓴 게 아마 있을 건데. 네, 이렇게 오즈모 포켓 투 화이트 어우, 한정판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구성도 정말 딱 필요한 액세서리만 알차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크리에이터 콤보는 좀 구성이 부담스럽고 싱글 제품 뭔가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진짜 딱이에요. 이게 하나만 사더라도 이렇게 라인업을 세분화해서 선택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친절한 것 같아요. 거기다 제일 중요한 한정판으로 유니크한 맛까지. 그래서, 어, 화이트 저 한번 잘 써보러 가겠습니다. 지금 여기가, 어, 어딘지 보이세요? <laughs> 여기가 바로 쿠키 공방입니다. 제가 직접 만드는 거를 보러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그럼 다음 편에 제가 이 오즈모 포켓 투 화이트를 가지고 사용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아, 너무 가까이 와. <laughs> 오세요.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. 아, 나 말 안 한 거 있어요. 아, 그거 우리 그거 찍어야지. 방수 케이스 안 줘? 빠릿빠릿하게 안 합니까? <laughs> 해주세요. 이거. 짠! 이거 설명 안 해줬다. DJI 포켓 투. 이거를 워터프루프 할 수 있는 케이스. 이 여기 안에 요것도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따로 구입도 가능합니다. 요거는 anti-fog insert, 습기 제거제죠. 그래서 이 제품 안에 이걸 넣고 요거 실 하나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수심 육십 미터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. 요거 한번 제가 여름 휴가 가서 다음 달쯤에 휴가 가서 한번 쓰는 영상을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나는 진짜 진짜 안녕! 안녕! 아, 어지러워! <laughs> 가라고! 안녕!